What up, my people? 안녕하세요. 아란잉글리쉬입니다. 아잉. 반갑습니다. 에듀테이너 김아란입니다. EBS 라이브 class 촬영 전에 헤어랑 메이크업 받는 모습이에요. 생방송 참여해주신 분들도 계시고 7월 4일부터 11일까지 TV 채널 EBS E에서 저녁 9시에 방영되는 녹화본 보고 계신 분도 계시죠? 에피소드의 여왕이다, 꿀팁의 여왕이다. 반응이 너무 좋은데 감사하고요. TV 못 보시는 분들은 www.ebse.co.kr 홈페이지에서 시청하세요. 방송 마지막 날에 미국 캔자스에서부터 친구였던 비정상회담 출연자였던 존이 게스트로 출연하려고 했는데 부득이하게 그냥 방청만 하게 됐어요. 그 behind scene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깜짝 공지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진짜
어떻게 존?
난리 났어.
그 넥타이는 왜 그렇게 한 거야?
길도 아니, 어? 전쟁이니까.
전쟁이니까?
나라 어디야? 길도 아니고 도시도 아니고
정말 어떡해.
맞아.
뭐라고?
이 발음이 왜 이렇게 좋냐고. 미국에서 살아왔냐고.
존은 한국에서 어렸을 때 살았어? 발음 왜 이렇게 좋아?
나는 영어 못하니까 다른 언어를 잘 배웠어.
거짓말. 아, 한국어 속담.
나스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다가 뭐게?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다.
몰라.
번데기 알지?
번데기 알지?
주름 알지?
주름 알지?
무슨 뜻이게?
번데기 주름 안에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니? 보기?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다. 1번. 번데기처럼 징그러운 거 앞에서 나는 너무너무 놀란다.
음,
2번. 어떤 잘난 사람, 정말 잘난 사람 앞에서 잘난 체를 한다.
음.
3번. 맛있는 것을 먹을 때 번데기같이 더러운 걸 생각하지 말아라.
아니, 2번이지.
2번?
2번인데, 근데 왜 2번인지 모르겠어.
왜 2번인 것 같아?
모르겠어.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번데기가
번데기가 주름이 되게 많잖아. 알아?
뭐야? 아, 주름 잡는다고? 아니다. 번데기 원래 주름이 많은데 다시 말해봐.
번데기가 되게 주름이 많잖아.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다.
잡다, 주름 잡다. 번데기인 척한다. 번데기 원래 주름을 제일 많은데, 제일 잘하는데 주름 생긴 게 근데
뭐, 자, 존이 영어를 잘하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영어 잘하는데 내 앞에서 원어민 앞에서 영어를 가르치는 게
번데기 앞에서 주름 잡는 거지.
근데 번데기 주름 잡는다고? 번데기 주름이 원래 많아.
아니, 자, 존이 번데기야. 주름이 엄청 많아.
그래. 그래.
<laughs> 아니, 주름이 엄청 많아. 주름계 최고야. 그러니까 영어계 최고지. 왜냐면 원어민이니까. 근데 그 앞에서 김아란이 EBS 영어 강의를 했어. 그러니까 나는 번데기 앞에서 나 주름 많다라고 자랑을 하는 거야. 내가 주름을 잡는 거야, 내가.
나
내가 주름을 막 잡으면서 주름 많은 걸 과시해. 근데 실제로 진짜 주름 많은 거는 누구야?
번데기지.
번데기지.
존이지.
존이지. 그치, 이해했어.
이제 알겠어.
Good explanation.
Good explanation. 번데기 주름 많다.
What do you say?
What?
What do you say?
잘난 척하지 마.
<laughs> What do you say when someone teaches you something? Thank you.
<laughs> Thank you very 감사.
<laughs>